너희 집에 TV나 인터넷 있냐?
저는 천리안 쓰죠.
저는 윈도우 98 씁니다.
진짜 완전 구시대 사람들이구만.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인터넷 민족이라고 들어봤어?
인터넷 민족요?
약정기가 얼마 남았어?
저는 98년도 계약해가지고 이제 곧 끝납니다.
저 어제 끝났습니다.
인터넷 민족으로 가입하면 원하는 날짜에 설치, 요금 할인해주고
어?
설마 진짜.
현금 지원 혜택까지!
그만! 그만! 그만!
양감독 TV로 가입했다고 하면
설마 그만.
진짜.
공유기가 무료!
나 집에 전화해야겠다, 바꿔라고.
빨리 전화해야 되겠다.
인터넷 민족으로 가입해주세요!
전화주세요!
인수 요즘 모델하는 거야?
아유, 감독님 서로 만만하십니다. <laughs> 아.
아니 왜 이렇게 잘생겨지는 거야 너? 황인수 선수 모셨습니다.
<laughs>
인수는 악플이든 뭐든 간에 뭘 하면 이슈가 돼.
네. 아유.
스타성이 확실히 있는 사람이야, 그지?
<laughs> 아유.
그렇잖아. 아까처럼 말해 빨리.
네네.
아까처럼. 아까 텐션.
대한민국 격투기는 저 없으면 안 됩니다. <laughs> 제가 있어야 이게 격투판이 돌아갑니다.
근데 싫어하든 좋아하든 간에 이런 선수가 있어야 돼.
<laughs>
요 세계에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산소를 불어넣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 확실히. 야, 이번 시합 어땠냐 이번?
네. 사실 뭐 김한슬 선수 plan A만 제가 준비해서 갔거든요. 그냥 뭐 안쪽 카프 킥 차고 바깥쪽 카프 킥 차고 뭐 하이킥 차고 이것만 준비했었는데 1라운드 때 안 풀리는 거예요. 안 먹히는 거예요, 그게.
약간 답답하게 느껴졌다.
근데 예, 조금 김한슬 선수 그 이제 스탠스 자체가 약간 이렇게 안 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안쪽 카프 킥 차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체크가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열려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닫혀 있으니까 정강이에 체크가 되니까 원래 했던 것들은 안 풀리더라고요.
아, 체크.
그래가지고 일단 1라운드 때 뭘 잘하는지 뭘 준비하는지 한번 느껴보자 이런 느낌으로 그냥 받아줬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3라운드 풀어나갔는데
근데 oblique 왜 안 찬 거야? Oblique 차서 전진을 못하게 해주면 더 좋은데 황인수 입장. 내가 볼 때는 oblique 차면 더
감독님 유튜브 봤는데 JFN 룰이 oblique kick 금지입니다, 감독님.
아, 그런가?
예, 한슬이 형 스탠스 자체가 이렇게, 예, 한슬이 스탠스 자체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oblique kick 차기 좋은 스탠스인데 금지여가지고 못했죠.
죄송합니다. <laughs>
한슬이 형이 진 시합들 보면은 거의 다 oblique kick으로 많이 밀리거나 이렇게 압박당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잘 차요, 그걸 또 잘 차고 잘 하고 다치게 잘하거든요. 근데 이제 예.
아, 그래서 1라운드는 그냥 뭘 잘하나 그냥 계속 관망하는 걸로 갔다고.
네, 1라운드 때는 네, 좀 느껴봤죠. 뭘 잘하시는가.
근데 나는 이 인수를 옛날부터 보면 느끼는 게 전혀 그렇게 안 생겼는데 엄청 학구적이야. 진짜 그렇게 안 생겼잖아. 말하는 것도 그렇고. 근데 격투기적으로 딱 전문적으로 들어왔을 때는 엄청 학구적이야. 얘 자기 경기 몇천 번씩 보거든.
저 뭐 모든 UFC 선수들, 잘하는 선수들을 경기를 다 돌려봅니다. 거기서 이제 장단점을 찾고 저한테 맞는 걸 찾고 전 하거든요.
옛날부터 그랬다니까?
예.
이미지가 그냥 운동 좀 하고 막 나가서 나는 인자강이니까 싸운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날라리처럼 보여도 격투기 오타쿠입니다, 저도.
진짜 자기 시합도 계속 계속 챙겨보고.
<laughs> 예, 문제점을 찾죠, 저도. 제 거 보면서.
또 이번에 엄청 분석도 많이 했네 그러면 김한슬 선수에 대해서.
엄청 분석은 많이 하지 않았어요. 그 two가 관계.
<laughs> 방금 다 그래.
아니 그러니까 근데 아니 그 사실 뭐 진짜 보면 경기를 보면은 딱 two랑 훅밖에 없거든요 사실. 근데 그 two를 제가 안 맞거든요 그게. <laughs>
<laughs> 이번에 좀 맞던데. 안 맞았나?
한 대인가 두 대인가 맞았어요.
안 맞았나? 아, 내가 돌려보지 않아가지고.
예. 그 two 좋은데 제가 안 맞습니다. 그걸. 예. 근데 준비 예리하게 잘 해왔더라고요. 처음에 1라운드 때 킥 차다가 한 대 맞았는데 예리해가지고 와 이거 나도 한 대 걸리면 넘어지겠다 싶어가지고 좀 잘하시더라고요.
맞아. 봤어.
예리 예.
근데 김한 선수가 진짜 까다롭게 진짜 잘한 것 같아.
와 저는 진짜 쉽게 생각했는데 많이 까다로웠습니다 진짜. 네, 예.
그 김두한 그 친구도 세컨 진짜 잘 보더라고.
예, 아, 안다 안다 하면서.
그거 일부러 선수들하고 하는 거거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도 옛날에 많이 쓰던 전법인데 물어 넣어주라고 얘기 많이 하더라고.
예. 예, 1라운드 네가 가져가는 거야 하면서, 예, 그러면서 계속 하더라고요.
약간 선수 말리게 하면서 이런 거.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뭐 계속 다 이긴다 확실히. 오랜만에 복귀했는데도.
아, 저 운동 마음 먹고 하면 큰일 나죠, 진짜. <laughs> 오늘 운동 좀 가르쳐 주십시오, 오늘.
네. 아유, 뭐 언제든지 오세요.
스승님.
내가 요즘에 내가 은퇴를 해가지고 너무 잘하죠.
<laughs> 감독님 때 PT 좀 받겠습니다, 제가.
아, 그래.
<laughs> PT 끊겠습니다. 100회 끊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몇 개 있긴 하던데.
<laughs> 이번에 스파링을 못했어요. 많이 못했어요. 스파링도 세게도 하고 철장 감각 좀 올려야 되는데 좀 너무 가볍게 라이트하게 스파링 많이 해가지고.
그것도 그렇고 김한슬처럼 길고 카운터 잘 치는 선수가 좀 스파링 상대 구하기가 좀 쉽지가 않지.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저도 약간 그냥 사우스포 긴 애랑 하면은 어느 정도 그냥 답이 나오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김만수 선수 많이 예리하더라고요.
그 이 영역 안에 들어왔을 때 그 짧게 치는 그 카운터가 창처럼 찌르는 게 너무 잘 쳐가지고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급하게 했으면 진짜 저 한 대 나가 떨어졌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도 침착하게 잘하면서 하던데.
예.
그럼 앞으로 행보는 어떻게 계속 사장님 하실 건지 선수로 하실 건지 이런 얘기 막 <laughs> 아니 물어보지 말까?
아, 시작 이제 선수의 아니 격투기 선수의 이제 목숨을 바치려고요. 이제 격투기 선수로 예, 제 한계가 어디까지인가, 어디까지 성장할 것인가 제가 그게 궁금해가지고 더 노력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진짜? 야. 근데 자질은 확실히 좋다는 건 확실하고 그때 두호랑 얘기할 때 그런 얘기 많이 했지 않습니까? 자아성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자기가 단점이 뭔지 해가지고 몇 년 동안 연습하고 이런 얘기 했는데 몇 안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이긴 해요. 그런 선수가 거의 없거든요. 제가 그런 얘기 항상 하잖아요. 격투기 대화가 안 돼서 대화를 안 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격투기가 대화가 되는 사람이긴 해요. 근데 이런 이미지가 없어서 그런 얘기를 안 해서 대중분들 몰라서 그런데 진짜 격투기 많이 보고
대중들 앞에서는 욕하고 이제 뒤에서는 열심히 격투기 하고 공부하고 운동하고 제가 져버리면은 욕을 얼마나 들을 줄 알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일단 안 집니다. 제가. <laughs> 한국에서 질 일이 없어요. 욕해봐 이 새끼들아. 안 지냐 나는 임마. <laughs> 너희들 욕해봤자 내게 안 들어온다. <laughs> 탈강 일도 없다 이 새끼들아.
자, 나도 공격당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laughs> 감독님은 그러신 분 아니니까 욕하지 말고 내가 욕해라 이 새끼들 알겠냐? <laughs>
그러면 2라운드 때부터는 플랜 A가 깨졌으니까 어떻게?
네, 아, 일단 제가 항상 처음 뭐 이렇게 어디 체육관에서 운동하러 가도 제가 프로지만 아마추어들이나 못한 애들 하면은 나도 모르게 한두 대 걸리는 게 있거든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일단 1라운드는 약간 탐색전처럼 이렇게 살살 받아주면서 뭘 잘하려고 하는가, 뭘 이렇게 하려고 하는가 느껴보거든요, 사실. 근데 사실 뭐 본능적으로 좀 잘 풀어나간 것 같아요. 2, 3라운드는. 1라운드 막, 예, 사실 뭐 준비했던 게 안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또 김한선 선수 발가락 부러져가지고 뭐 전니 많이 하는데 진짜.
근데 너는 지금 공격당하는 포지션이라 가지고 또 모르겠다.
네. 제가 또 KO를 있으면 김한 선수가 또 뭐 다 돼가지고 뭐, 예, 아마 그럴 거예요. 진짜 냉정하게 김한 선수 진짜 잘하는 선수고 진짜 진짜 짬바 무시 못해요 진짜 그거는. 예.
그렇답니다.
예.
그런데 <laughs> 참 한국에서 나오기 힘든 캐릭터긴 해, 그지?
욕하면 죽는다. 예. <laughs> 저를 좀 응원해. 제가 격투기판 재밌게 할 건데 자꾸 사람을 주눅 들게 하니까. <laughs> 근데 이제 너희가 말하는 거 아무것도 안 통하. 나는 그냥 운동만 열심히 하면 되니까 마음껏 해봐라.
아, 근데 나 이 말 나온 김에 얘기하면 나 이제 포장하려고 하는 거 아닌데 좀 억울하지 않냐? 사실 아닌 게 많이 그래 됐잖아. 사실 아닌데 그래 되고.
아 근데 억울할 것도 없습니다. 뭐 그런 새끼들 격투기 보러 오는 새끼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냥 단 한 명도 없고, 예.
저의 발언과 상관없는 발언입니다.
단 한 명도 그래도 격투기 보러 오는 한 명도 없고 다 집구석에서 안 나오고 노란 방상 입고 그냥 컴퓨터 뚫리는 그런 애들만 이제 댓글 달지.
<laughs>
격투기 진짜 보러 오고 팬들이고 이런 사람들은 아무도 그런 말 안 합니다. 격투기 조금이라도 해본 사람들은 모든 선수들을 존경하고 이제 사진 하나 찍고 얘기를 한번 섞어보려 하는데 또 모르는 것들이 아이고 하마 다 치기 빌라 그냥.
저희랑
<laughs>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왜 질문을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농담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런 캐릭터도 있는 거고. 예.
예, 팀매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 황인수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격투기에 올인하는 황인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예, 목숨 걸겠습니다, 격투기.
아, 자, 마지막으로 황인수 선수 그래도 좋아하는 팬들이 있잖아.
예. 아유, 네, 아유.
한 말씀 하죠. 자꾸 악플러들하고 싸우지 말고 이제 <clears throat> 너를 좋아하는 팬들한테 마지막 한 말씀 하죠.
앞으로는, 예, 앞으로는 안 싸웁니다. 예, 항상 뭐 저를 안 좋게 뭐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좋게 해주시는 팬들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냥 말 많이 하고 경기를 안 뛰어가지고 욕을 많이 먹었는데 이제는 운동 열심히 하고 시합도 많이 뛰고 좋은 경기력으로 이제 팬들분들에게 보답할 수 있는 그런 격투기 선수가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 한국 격투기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예, 황인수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양들.
오케이.
네.
형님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시면 형님이지 뭐.